안녕하세요. 중년연애 티비입니다. 가끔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딱히 잘생긴 것도 아닌데 자꾸 눈이 가는 얼굴이 있습니다. 화려한 외모도 아니고 키가 크거나 옷을 잘 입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그 얼굴만 보면 괜히 마음이 묘해지는 순간이 있죠. 왜 그럴까요? 사실 그런 얼굴에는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어떤 느낌이 숨어 있습니다. 그 느낌은 사람마다 다르게 다가오지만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마음을 편하게 해준다는 겁니다. 무슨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 얼굴을 보면 괜히 안심이 되고 괜히 따뜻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중년이 되고 나면 사랑이라는 감정이 예전과는 다르게 다가옵니다. 이제는 설레는 것보다 편안함이 더 중요해지고 뜨거운 감정보다는 조용히 곁에 있는 사람이 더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그런지 그냥 스쳐가는 얼굴보다 보고 있으면 자꾸 생각나는 얼굴에 마음이 더 많이 끌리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얼굴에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어떤 공감과 여유가 담겨 있죠. 그 얼굴을 보면 마치 나를 오래전부터 알고 있던 사람처럼 느껴지고 처음 본 사람인데도 익숙한 표정에 자꾸 눈이 가게 됩니다. 혹시 당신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진 않나요? 처음에는 아무렇지 않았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얼굴이 자꾸 떠오르고 괜히 그 사람이 웃으면 같이 웃게 되고 그 사람 눈빛이 따뜻하면 마음이 같이 풀리는 느낌. 이건 단순한 외모의 문제가 아닙니다. 중년 여성들이 끌리는 외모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감정의 연결이 숨어 있습니다. 잘생긴 얼굴은 아니지만 어느 순간 그 얼굴이 가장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이유. 바로 그 안에 말 없는 다정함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다정함은 겉모습보다 훨씬 깊은 곳에서 나옵니다.
중년 여성이 유독 끌리는 외모는 바로 그런 얼굴입니다. 자꾸 눈이 가고 계속 보고 싶고 함께 있으면 마음이 편한 얼굴. 그렇다면 그 얼굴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바로 이어서 이야기해 드릴게요. 그 사람 얼굴을 보면 이상하게 마음이 가는 이유. 그건 단순히 인상이 좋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중년 여성이 끌리는 얼굴에는 몇 가지 특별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없이 웃을 줄 안다는 겁니다. 과하지도 않고 억지스럽지도 않은 미소. 그저 가만히 앉아 있을 뿐인데 따뜻하게 느껴지는 얼굴에는 늘 부드러운 웃음이 묻어 있습니다. 그 미소가 주는 안정감은 말보다 훨씬 깊은 신뢰를 줍니다. 두 번째는 눈빛이 편안하다는 겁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눈을 보면 무엇을 말하고 싶은지 어느 정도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눈에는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여유가 담겨 있죠. 어디서든 긴장을 푸는 사람은 자연스레 주변 사람도 편하게 만듭니다. 그게 중년 여성이 끌리는 외모의 핵심입니다. 세 번째는 어떤 자세로 앉아 있느냐입니다. 잘생긴 얼굴이 아니어도 자세가 단정하고 안정감이 있으면 그 자체로 매력으로 느껴집니다. 허리를 곧게 세우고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상대의 말을 들을 줄 아는 사람. 그 모습은 젊음의 미모보다 훨씬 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네 번째는 말할 때의 표정입니다. 감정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는 사람. 속내를 숨기지 않고 상대를 향한 관심이 눈에 보이는 사람. 그런 사람과 마주하면 마음이 먼저 반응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그 사람 곁에 있을 때의 공기입니다. 어떤 사람 옆에 있으면 괜히 숨이 가쁘고 긴장되는데 어떤 사람 옆에 있으면 말없이 있어도 편안하고 시간이 느리게 흘러가는 느낌이 듭니다. 중년 여성은 그런 공기를 느낄 줄 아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외모는 단지 겉모양이 아니라 그 사람의 태도와 마음이 얼굴에 스며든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중년 여성이 말하지 않아도 끌리는 얼굴이란 편안하게 웃고 진심 어린 눈빛을 갖고 자연스럽게 앉아있고 표정이 따뜻하며 말없이 곁에 있어도 괜찮은 사람입니다. 이런 얼굴은 누구나 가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잘생기지 않아도 이런 분위기를 가진 사람은 누구보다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리고 많은 여성들이 그런 사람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처음 봤을 때 그냥 좋았던 그 느낌, 그건 대체 뭐였을까요? 그 이야기로 자연스럽게 이어가 보겠습니다. 처음 봤을 때 딱히 잘생긴 것도 아닌데 왠지 모르게 좋았던 사람. 그 느낌 한 번쯤 기억나시죠? 어디서 본 적도 없고 말도 나눠본 적 없는데 그냥 그 사람 얼굴을 보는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끌렸습니다. 그게 뭘까요? 사실 그 느낌의 정체는 우리 마음속에 있던 기억 때문입니다. 예전에 누군가에게 받았던 따뜻한 말투, 부드러운 눈빛, 편안한 미소, 그 모든 기억이 어느 날 누군가의 얼굴에서 다시 떠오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니 처음 봤는데 좋았던 그 느낌은 처음이 아니었던 겁니다. 우리 마음 어딘가에 이미 자리 잡고 있던 감정이 그 얼굴을 통해 다시 깨어난 것이죠. 그런 느낌은 젊었을 땐 그냥 스쳐 지나갈 수 있었지만 중년이 되고 나면 그 감정이 더 오래 남습니다. 그리고 더 깊게 다가옵니다. 그 사람에게서 풍겨오는 어떤 익숙한 온기 같은 것. 그게 바로 그냥 좋았던 느낌의 본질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좋아했던 감정과 비슷한 감정을 가진 사람에게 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중년 여성들이 한눈에 끌리는 외모라는 건 화려한 미모가 아니라 익숙하고 따뜻한 공기일 수 있습니다. 그 공기는 사람의 말투, 사람의 눈빛, 사람의 표정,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분위기 속에서 흘러나옵니다. 누구나 그런 얼굴이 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그저 평범한 얼굴이지만 마음이 담긴 얼굴은 누구보다 특별하게 보이니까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첫눈에 좋은 느낌을 주고 어떤 사람은 볼수록 마음이 멀어지기도 합니다. 중년이 되면 그 차이를 더 예민하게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점점 더 보는 얼굴보다 느끼는 얼굴에 끌리게 됩니다. 그럼 왜 중년 여성은 그렇게 편안함을 주는 얼굴에 끌리는 걸까요? 그 이유를 조금 더 깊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전엔 조금은 강한 인상, 조금은 자신감 넘치는 사람이 멋있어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런 사람보다 조용히 웃고 말없이 옆에 있어주는 사람이 더 좋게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건 단순한 취향의 변화가 아닙니다. 중년이라는 시기를 지나면서 삶의 무게를 조금씩 더 깊이 느끼게 되고 그 속에서 사람의 표정이나 분위기를 더 섬세하게 읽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자극적인 외모나 화려한 행동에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대신 편안한 기운을 가진 얼굴에 더 오래 머무르게 됩니다. 그 사람 곁에만 있으면 괜히 마음이 가라앉고 생각이 정리되는 느낌. 그게 바로 중년 여성이 느끼는 가장 큰 끌림입니다. 젊을 땐 상대방이 나를 얼마나 좋아해 주느냐가 중요했다면 이제는 내가 얼마나 편해질 수 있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말을 하지 않아도 같이 있는 시간 속에서 불편함 없이 머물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가진 얼굴은 항상 부드럽고 항상 따뜻하고 항상 조용한 힘을 가졌습니다. 그 얼굴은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잊고 있던 안정을 다시 떠오르게 만듭니다. 누군가에게 마음을 열기 위해선 먼저 안심할 수 있어야 하니까요. 그리고 그 안심은 말보다는 얼굴에서 먼저 느껴집니다. 그 사람의 눈빛, 그 사람의 미소, 그 사람의 침묵까지도 하나하나가 내 마음을 놓게 만듭니다.
그렇게 편안한 외모는 중년 여성의 마음을 조금씩 열게 합니다. 잘생기고 멋진 사람보다 정말 보고 싶고 정말 그리운 얼굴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얼굴은 한 번 자리를 잡으면 쉽게 잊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중년 여성은 그 사람을 보면 정든다는 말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 느낌이 어떤 의미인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처음엔 아무 감정이 없었는데 같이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더 따뜻하게 느껴지는 얼굴이 있습니다. 처음엔 그냥 그랬는데 볼수록 편해지고 볼수록 정이 가는 얼굴, 그런 얼굴이 중년 여성을 끌어당깁니다. 잘생긴 얼굴은 한번 보고 지나갈 수 있지만 정든 얼굴은 한번 마음에 들어오면 오랫동안 남습니다. 그건 외모 때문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말투, 그 사람의 태도, 그리고 그 사람의 표정이 조금씩 마음속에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누군가와 오랫동안 함께 있으면 처음 보지 못했던 매력이 하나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별말 하지 않아도 어떤 마음을 갖고 있는지 그 표정에서 느껴지고 괜히 웃는 모습이 하루 종일 떠오르기도 합니다. 중년 여성은 그런 감정의 흐름을 무심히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꾸 생각나고 괜히 걱정되고 보고 있으면 마음이 풀어지고 그게 바로 정이 들었다는 증거입니다. 이제는 누가 멋있고 누가 잘생겼느냐보다 누가 곁에 있을 때 마음이 가라앉느냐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그리고 그 기준은 시간이 쌓여야만 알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처음보다 두 번째, 세 번째 봤을 때가 더 매력적인 얼굴이 있습니다. 그런 얼굴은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만 보면 괜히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그래서 중년 여성은 겉모습보다 느낌이 좋은 사람에게 자꾸 마음을 줍니다. 그 사람의 얼굴이 내 일상에 자연스럽게 들어올수록 그 얼굴은 나의 하루 속에 작은 위로가 됩니다. 그게 바로 정이 드는 얼굴입니다.
처음엔 몰랐지만 이제는 없으면 허전하고 그 사람이 웃으면 나도 같이 웃게 되는 얼굴. 이런 얼굴은 기억에 오래 남고 마음속에 깊이 남습니다. 그럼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그렇게 정든 얼굴엔 무엇이 담겨 있을까요? 잘생김도 아니고 화려함도 아닌데 왜 그렇게 마음이 끌리는 걸까요? 그 안에는 어떤 느낌이 숨어 있을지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외모가 중요하다고 말하지만 중년이 된 지금 정말 중요한 건 외모가 아닙니다. 잘생긴 얼굴이 아닌데도 이상하게 끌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얼굴에는 특별한 느낌이 담겨 있습니다. 그 느낌이 뭘까요? 바로 따뜻함과 여유입니다. 급하지 않고 조급하지 않고 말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 그런 사람은 눈빛에서부터 표정, 자세, 말투까지 모두 천천히 움직입니다. 그 천천함이 마음을 편하게 만들어줍니다. 그게 바로 중년 여성이 느끼는 가장 큰 매력입니다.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면 괜히 숨이 편해지고 말을 하지 않아도 옆에만 있어도 좋습니다. 그건 외모로 만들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 사람의 살아온 시간, 겪어온 일들, 마음의 깊이에서 나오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중년 여성은 겉으로 멋있게 꾸민 사람보다 조용히 자신만의 속도를 가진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그 느낌은 한 번 느끼면 잊기 어렵습니다. 잘생긴 얼굴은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지만 편안한 느낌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어집니다. 그 느낌이 있는 사람은 말할 때도, 걸을 때도, 눈을 마주칠 때도 항상 조용한 배려가 묻어납니다. 그리고 그 배려는 중년 여성이 가장 민감하게 느끼는 부분입니다. 나를 배려하는 사람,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 내 감정을 존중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가진 얼굴은 늘 따뜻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잘생김보다 훨씬 더 큰 매력이 됩니다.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당신도 그런 느낌을 가진 사람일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지 않지만 당신이 가진 말투, 당신의 시선, 당신의 미소, 그 안에 따뜻함이 있다면 누군가에게는 이미 오래 기억될 얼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느낌은 다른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 더 강하게 전달됩니다. 그래서 중년 여성들의 실제 반응은 더 흥미롭습니다. 그들이 직접 말하는 이상형 외모, 그 안에 담긴 느낌, 한번 같이 들어보실래요? 누군가에게 끌릴 때 그 이유를 딱 잘라 말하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중년 여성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어떤 외모의 남자에게 끌리세요? 누구를 보면 괜히 마음이 가시던가요? 그 대답은 아주 단순하지만 깊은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잘생긴 사람은 많은데 따뜻해 보이는 사람은 드물어요. 이렇게 말한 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은 말없이 웃는 사람 있잖아요. 그 사람 얼굴 보면 마음이 편해져요 라고 했습니다. 또 어떤 분은 딱히 기억에 남는 얼굴은 아니었는데 자꾸 생각나요. 보고 있으면 내가 괜찮은 사람처럼 느껴졌거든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 공통점이 보였습니다. 그 사람의 외모가 멋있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보고 있을 때 자기 자신이 편안해졌다는 겁니다. 그게 중년 여성이 끌리는 외모의 본질입니다. 얼굴이 멋진 게 아니라 그 사람을 보면 내 마음이 편해지는 겁니다. 누구는 조용히 앉아있는 모습이 좋았고, 누구는 눈을 마주치면 피하지 않는 부드러운 시선이 좋았고, 누구는 먼저 웃어주는 표정에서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그런 사람을 만나면 다음 날도 생각나고 괜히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걸 알아보고 싶어집니다. 중년 여성들이 말하는 이상형 외모는 사실 외모가 아닙니다. 그 외모에 담긴 태도, 그 표정에 담긴 감정, 그 시선에 담긴 진심, 그게 다 느껴졌기 때문에 마음이 움직인 겁니다. 그리고 이런 반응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서 진심이 느껴진다면 그건 충분히 끌리는 외모가 됩니다. 그리고 이런 외모는 특별한 비밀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강하지만 부드러운 느낌입니다. 그 반전 매력이 또 다른 끌림으로 이어집니다. 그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강한 사람에게 끌리는 건 어쩌면 본능일지도 모릅니다. 단단한 어깨, 선 굵은 얼굴, 조금은 무뚝뚝한 말투. 그런 외모는 보는 것만으로도 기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줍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갑자기 조용히 웃습니다. 그 웃음이 어색하지 않고 아주 자연스럽고 아주 따뜻합니다. 그 순간 마음이 움직입니다. 강하지만 다정한 사람, 겉모습은 단단한데 표정은 부드럽고 시선은 따뜻한 사람. 그런 사람에게 중년 여성은 더 크게 반응하게 됩니다. 그건 단순히 반전 매력 때문이 아닙니다. 살면서 많은 일들을 겪다 보면 사람은 자연스럽게 자신을 지킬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됩니다. 하지만 그 힘이 상대를 누르지 않고 보듬는 데 쓰일 때 그 사람은 특별해집니다. 남자다움은 크고 무거운 목소리에서 나오는 게 아닙니다. 위로하려는 말 한마디, 먼저 건네는 미소, 작은 배려 하나에도 충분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게 그 사람 얼굴에 조용히 묻어 있습니다. 그 얼굴을 보면 자신을 드러내지 않아도 그 사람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이런 얼굴은 쉽게 떠오르진 않지만 한번 떠오르면 계속 생각납니다. 중년 여성들은 이런 얼굴을 기억 속에 오래 담습니다. 괜히 다시 보고 싶고 한 번쯤 더 말을 걸어보고 싶고 그 사람과 함께 있던 순간을 다시 떠올리게 됩니다. 강한 외모와 부드러운 분위기, 이 둘이 함께 있는 사람은 중년 여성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리고 그 인상은 설렘을 넘어서 그리움이 됩니다. 그리움은 그 사람을 잊지 못하게 만듭니다. 그 얼굴이 생각날 때마다 그 사람이 주는 감정이 같이 떠오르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년 여성이 끌리는 외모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그 사람이 주는 감정의 깊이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시간이 지나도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런 얼굴은 결국 어떤 얼굴일까요? 이제 그 결론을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처음엔 잘생긴 얼굴이 더 눈에 들어옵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 멋지게 웃는 사람. 처음엔 그런 모습에 시선이 갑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기억 속에 남는 얼굴은 전혀 다른 얼굴입니다. 말하지 않아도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사람, 함께 있는 시간 동안 조용히 옆에 있어주는 사람, 그런 사람의 얼굴이 더 깊이 남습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얼굴을 봅니다. 지나가는 사람, 스쳐가는 인연, 깊은 대화 없이 멀어지는 사람. 하지만 어떤 사람은 오래 남습니다. 그 사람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이 주는 감정이 특별했기 때문입니다. 그 얼굴을 보면 괜히 마음이 놓이고 그 사람 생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중년 여성들이 끌리는 얼굴은 바로 그런 얼굴입니다. 크게 웃지 않아도 조용히 나를 바라보는 시선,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자세, 그런 모습이 그 사람의 외모에 담겨 있습니다. 결국 남는 얼굴은 잘생긴 얼굴이 아니라 정든 얼굴입니다. 함께한 시간이 쌓이고 그 안에서 감정이 자라고 그 사람과의 기억이 깊어질수록 그 얼굴은 더 특별해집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그 얼굴이 내 하루의 위로가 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도 누군가에게 그런 얼굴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기억 속에 조용히 남아있는 얼굴, 누군가의 마음 속에 따뜻하게 자리 잡은 얼굴, 잘생기지 않아도, 멋지지 않아도, 진심이 담긴 표정, 따뜻한 시선, 부드러운 말투가 있다면 당신은 이미 누군가에게 가장 끌리는 외모일지 모릅니다. 중년의 사랑은 말보다 느낌이고 외모보다 감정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오래도록 잊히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